어떤 사람이 나에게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친한 친구로만 생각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? 그 사람의 행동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헷갈릴 수 있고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를 때도 있습니다. 이런 고민을 하고 계신다면 염려하지 마세요. 이번 영상에서는 누군가가 여러분을 이성이 아닌 단순히 친구로만 생각하고 있음을 나타내는 10가지 신호들을 살펴보겠습니다. 첫째, 그 사람은 여러분이 먼저 다가가는 것에 보답하지 않습니다. 여러분이 항상 먼저 연락해서 그 사람과 대화를 시작하나요? 혹은 그 사람과 무엇을 할지 여러분이 모든 계획을 세우나요? 만약 그렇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단순히 친구로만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. 그리고 그 사람이 여러분을 위해 시간을 내지 않는다면 여러분이 그 사람의 우선순위가 아니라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. 둘째, 여러분의 행동에 혼란스러워합니다. 그 사람에게 갑자기 데이트 신청을 해본 적 있나요? 그 사람이 어떻게 반응했나요? 혼란스러워하거나 불편해하거나 무관심하게 반응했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을 단순히 친구로만 여길 가능성이 큽니다. 만약 그 사람도 여러분을 좋아한다면 가까워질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. 그 사람이 여러분의 행동에 혼란스러워한다면 잠시 거리를 두는 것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 사람이 먼저 다가오도록 기다리고 여러분이 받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. 셋째, 자신의 짝사랑에 대해 이야기합니다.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자신이 짝사랑하고 있는 사람이나 최근에 썸을 타고 있는 사람에 대해 이야기하나요? 물론 그 사람은 여러분을 친구로서 신뢰하며 좋아하기 때문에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연인으로서의 감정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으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계속 들어야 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죠. 이는 질투심을 불러일으키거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갖게 만들 수 있습니다. 이럴 때는 그 주제가 불편하다고 말하고 다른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자고 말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. 넷째, 다른 친구들을 대하듯 여러분을 대합니다. 우정은 좋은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토대이지만 그 사람이 여러분을 아주 친한 상대로만 여기고 더 이상 이성으로 보지 않는다면 어떻게 행동할까요? 누군가에게 관심이 있다면 그 사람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의도적으로 매력적인 모습들을 보여주려고 노력할 것입니다. 하지만 그 사람이 정반대로 여러분 앞에서 옷을 갈아입거나 입을 크게 벌리고 먹는 등 여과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꺼려하지 않는다면 그냥 친구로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다.
다섯째, 만날 때 다른 사람들을 데려옵니다. 데이트라고 생각했던 약속이 모두가 함께 어울려 노는 만남이 되어 실망한 적이 있나요? 만나자고 연락하면 항상 친구 한두 명과 함께 오나요? 그 사람의 이런 행동에 불만스럽고 짜증날 수 있지만 이런 행동은 여러분과의 사이에 선을 긋고 싶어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. 어쩌면 그 사람은 이미 여러분의 감정을 인지하고 여러분과의 사이에 어느 정도 거리를 두려고 노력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여섯째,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이 어떤 의미인지 확실치 않습니다. 누군가가 여러분에게 관심이 있다고 생각했는데 그 생각을 완전히 깨뜨리는 말을 들은 적이 있으신가요? 누군가가 여러분을 좋아한다면 여러분을 칭찬하는 말들을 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때로는 칭찬이 그보다 더 많은 의미를 내포하고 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칭찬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그 칭찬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 나아가 생각하지 마세요. 그 사람이 여러분을 진심으로 좋아한다면 여러분이 그 마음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더 명확하게 말하고 행동할 것입니다. 일곱째, 엮어서 놀림을 당하면 웃어넘기거나 빨리 부인합니다. 여러분과 엮어서 놀림을 당하면 그 사람이 불편해하며 빠르게 무시하나요? 사실이 아닌 것에 놀림을 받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에 빨리 무시하고 이런 말들을 신경 쓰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또는 여러분을 친구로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과의 관계에 갈등이 생기지 않게 하기 위한 행동일 수도 있죠. 여덟째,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연인이 되기를 응원합니다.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연인 상대를 찾아주며 행복해하거나 즐거워 보이나요? 그렇다면 그 사람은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연인이 되어도 좋다는 뜻입니다. 만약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이 다른 사람과 함께 있는 모습을 보고 질투하거나 불편한 기색을 보일 것입니다. 따라서 그 사람이 여러분의 연인 상대를 적극적으로 찾아주려고 한다면 여러분을 친구로 생각하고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 한다는 의미일 수 있습니다. 아홉째, 여러분에게 주로 부탁을 합니다. 그 사람이 문자를 보내 희망을 품었지만 문자를 보낸 목적이 여러분에게 부탁하려던 것일 뿐이었던 적이 있나요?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무언가를 사달라고 하거나 숙제에 답을 물어보거나 자신 대신에 일을 해달라는 등 자주 부탁한다면 아마도 그 사람은 여러분을 신뢰할 수 있는 친구로만 생각할 가능성이 큽니다. 열 번째, 다른 사람을 소개해달라고 부탁합니다. 그 사람이 여러분에게 다가와서 여러분의 친구가 귀엽다고 말하며 그 사람을 소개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나요? 이런 상황에 도달했다면 여러분에게 이성적인 관심이 없을 가능성이 높으며 여러분이 자신을 좋아하는 것을 인지하지 못했을 수 있습니다. 혹시 그 사람이 여러분의 감정을 알고 있다면 이런 부탁은 배려심이 부족한 행동이죠.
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이 여러분을 단순히 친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나요? 그렇지 않다면 좋은 소식이네요. 하지만 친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다면 당연히 속상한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여러분의 가치를 잊지 마시고 자신감을 가지세요. 그러면 언젠가 더 좋은 사람이 나타날 것입니다. 여러분은 좋아하는 사람과 친구로 남았나요? 아니면 용기 내어 고백해 보셨나요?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의견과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. 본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본 영상이 도움이 될 분들에게 공유해 보세요. 그리고 새로운 영상이 게시될 때마다 알림을 받아보시려면 알림 아이콘을 누르는 것을 잊지 마세요. 본 영상에 사용된 참고자료는 아래 설명란에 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